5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에 보니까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로마서 5장에 나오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씀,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말씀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요, 구체적으로 증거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평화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평화가 끝나버렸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평화의 관계가 깨져버렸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끊임없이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악에 빠져서 그 하나님의 평화를 맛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주는 그 기쁨을 알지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결단하십니다. 그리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과 깨어져 버렸던 그 평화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평화의 관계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삼아주시겠다 약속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죄인이라서 어둠 속에 있었는데 이제는 밝은 빛으로, 이제는 하나님과 밝은 빛으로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로마서 5장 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1절 끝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평화를 누리자라는 이 말의 의미를 헬라어 원문에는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는 권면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라는 오늘의 모습, 현재의 모습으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사실 과거에는 죄인된 인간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의 그 거룩함 앞에서는 우리의 죄악이 그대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는 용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살 길이 생겼습니다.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큰 축복인 것입니다. 축복의 길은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각자 우리 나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혹시 떨림과 두려움과 혹시 공포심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에 그 두려움과 공포심을 기도함으로 다 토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요, 축복의 길입니다. 축복의 길이 두렵고 무서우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뭔가 깨름직하고 내가 무섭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상하게 내가 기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판단되면요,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나의 모든 문제를 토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답답하고 망설여지고 두려우십니까? 왜 답답하십니까? 영적인 문제이지요. 어떤 문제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간계입니다. 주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유혹입니다. 예수를 붙잡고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간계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가 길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십자가의 부활을 믿습니다. 십자가 안에 내 죄가 달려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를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문제들을 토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나를 방해하는 두려움은 물리치고 하나님과 평화를 누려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과의 화평이 없다면 다시금 주님만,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 붙잡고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5장 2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2절의 말씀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예수님 믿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갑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요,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막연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모습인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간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 성경의 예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구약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사함을 받으려면요, 반드시 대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1년에 딱 한 번 속죄일이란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죄의 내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 수가 없어서 대신 아뢰주는 대제사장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떠안고 혼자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무엇을 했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언약궤 위에 뿌렸습니다. 모든 죄를 대제사장이 짊어지고 백성들 대신 들어가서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언약궤 위에 뿌렸습니다. 피를 뿌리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이제 지성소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동안 그런 묵은 죄들을 용서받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은요, 이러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지금도 뿌리고 있습니까? 목사님이 대신 어린 양을 잡아다가 피를 뿌리고 너희의 죄가 다 용서받았다, 이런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안 합니다. 왜 안 합니까? 회개하지 말라고 안 합니까? 아니요. 어린 양 피를 대신 흘려주신 누가 오셨기 때문입니까? 어린 양 피를 대신 흘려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삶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주님의 보혈 아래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직접 죽으셔서 직접 자기 피를 흘리셔서 직접 어린 양이 되어주시고 언약궤 위에 주님의 피를 뿌려주셨습니다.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인 줄 알고 내 맘대로 살았던 그 인생을 주님으로 주인 삼고 그 예전의 인생을 멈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구의 이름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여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내 삶의 주인인 줄 알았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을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두려우십니까? 온전한 믿음으로 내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참된 주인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내 안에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아뢰고 나를 유혹하는 시험들을 주님께 아뢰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은 주님 안에서 평안합니다. 내 영혼은 안전하고 또 안전합니다. 예전에는 대제사장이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또 나아가야만 했고 또 어린 양을 죽여서 피를 뿌려야만 인간의 죄 용서함이 통과받았었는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는 이제는 예수님께서 친히 어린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대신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가 내 죄를 씻었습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게 하셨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녀된 우리는요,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누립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을 배웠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배웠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이 참 귀한 것입니다. 내 생명이 달린 것이고 내 영혼의 문제가 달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명 걸고 지켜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는 것. 그리고 예수님 더 잘 믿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잘 믿는 일에 우리의 인생이 달렸습니다. 우리의 영생의 문제가 달렸습니다. 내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유혹에 빠져서 넘어지느냐 아니면 승리하느냐, 이러한 삶의 문제가 예수님을 잘 믿는 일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보장된 약속이 달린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뭔가가 찢어졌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무엇이 찢어졌습니까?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지성소와 성막을 막고 있었던 그 큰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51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대제사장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을 거치지 않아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직접 지성소에 들어가 주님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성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주인 삼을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약속과 꿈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현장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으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일, 누가 대신 믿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요, 본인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영혼은 주님과 1대1의 관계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감히 하나님을 배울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주님을 주인 삼지 못했던 죄인이었는데 주의 보혈로 씻음받고 주의 보혈 의지하여 지성소로 나아갑니다. 고백합니다. 나의 부모님이 예수를 잘 믿으시니까, 내 부모님이 나 대신 나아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믿음으로 감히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로 내가 나아갑니다. 나의 믿음 가지고 나아갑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직 예수를 의지하여 지성소로 나아가는 것, 내가 예수를 믿고 나의 죄악을 다 쏟아놓는 것, 내가 아직 주님을 주인 삼지 못한 것을 쏟아놓는 것, 그리고 두려움을 버리는 것, 그리고 이제 주의 영광의 얼굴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 의지함으로 또 지성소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온전히 매일매일 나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영광된 얼굴을 배옵기를 소원합니다. 그 고백이 오늘 로마서 5장 2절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네, 2절 말씀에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은혜에 들어간다. 결국 이제 어디 들어간다는 것이죠? 대제사장이 아니어서 못 들어갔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은혜에 들어간다. 지성소에 들어가는 은혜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로 들어간다. 참으로 귀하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은혜 아니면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 하나님을 뵈옵는 자리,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들어갈 수 없는 그곳에 우리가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무엇을 누린다 말씀합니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을 친히 배웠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의 과거는요, 로마서 3장 23절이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는 말씀입니다. 자, 원래 우리는요, 로마서 3장 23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왜요? 모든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원래는 죄 때문에 로마서 3장 23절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오늘 로마서 5장 2절 말씀은요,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자는 것입니다. 방법이 뭡니까? 로마서 5장 2절에 예수를 믿음으로 은혜에 들어가는 것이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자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5장 2절 마지막 부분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바울이 어떠하다고 말합니까? 슬퍼한다고 합니까? 즐거워한다고 합니까? 네, 즐거워한다, 기뻐한다. 예수님 믿으니까 즐겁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니까 기쁘다는 거예요. 여기 모인 우리 모두도요, 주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님 믿는 일 때문에 즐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일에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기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3절 4절 함께 읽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2절에 즐거워한다고 하고 이제 3절의 말씀에 와서도요, 즐거워한다 말합니다. 많은 믿음의 위대한 사람들은요, 말합니다. 인생이 파멸당하는 것은 고난 그 자체 때문이 아니다. 인생이 망가지고 인생이 파멸당하는 것은 환난, 고난, 시험 그 자체 때문이 아니다. 그럼 뭐 때문이라고 말합니까? 고난의 의미를 잃어버릴 때, 고난이 주는 의미를 상실할 때, 그 고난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릴 때 그 인생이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유혹과 시험과 고난이 와도 하나님께서 그것은 광야의 훈련이다. 이겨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이기게 할 것이다. 이러한 고난의 의미를 알면 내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고난의 의미를 잃어버리면요, 그 인생은 상실감을 갖게 되고 그렇게 그 인생이 파멸한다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의 저자 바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받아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언제까지? 죽기 직전까지 고난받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을 상실했습니까? 그가 불평했습니까? 날 왜 살려두냐고 원망했습니까? 아니요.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했다 말합니다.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 받는데 죽기 직전까지 매맞고 고난 받았는데 즐거워합니다. 왜요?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평생의 삶의 이유가 그 고난 속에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아픔을 고난으로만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과 꿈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통과받아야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구나. 그래, 이 시험과 고난을 통과받자. 아, 터널이구나. 통과받자. 이제 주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자. 통과받고 주님께 영광 돌릴 일 생각하니까 고난도 유익하고 고난도 즐거운 것입니다. 세상 살면서 진짜 굴욕을 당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세상 살면서 제대로 진짜 고난 한번 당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3절 말씀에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 도대체 바울이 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정신이 나가버린 것입니까? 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머리가 돌아버려서 뭔가 혼란에 빠져버린 것입니까? 왜 환난을 즐거워합니까? 왜 환난을 기뻐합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3절 끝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환난은 무엇을 낳는다고 말합니까? 환난은 인내를 낳는다 말합니다. 자, 바울이 말하는 인내는요, 무슨 인내입니까? 그저 고통과 고난을 그저 견디는 정도의 능력으로 말하는 그런 인내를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인내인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인내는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 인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생각해 볼까요? 요셉도 말도 못할 고난 당했습니다. 친형한테 팔렸고요, 노예됐고요, 누명 썼고요, 감옥 갔고요, 고통, 고통, 고통이었습니다. 억울한 고통, 못 견딜 고통, 이 고통을 떠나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고자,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자 애썼다는 거예요. 애쓰고 또 애썼다는 거예요. 요셉의 인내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인내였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고난 자체만 바라보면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즐거워할 수가 없습니다. 짜증이 납니다. 화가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라는 주의 말씀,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으로 인내를 요구하는 일을 만났을 때 이렇게 질문하고 인내의 길로 나아가라고 주님 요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가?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발견되었는가? 그렇다면, 분명히 발견되었다면, 또 그것이 깨달아지게 되었다면 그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그 인내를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모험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도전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때 인내도 좋습니다. 왜요? 무엇이 발견되어졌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가 발견되어졌기 때문에 고난을 인내해도 그 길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기쁨을 주신다는 약속이 보장된 고난과 인내입니다. 그러니까 감히 즐거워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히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더 큰 것이 내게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이 현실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은요, 인내를 낳습니다. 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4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어지는 그 인내가요, 또 무엇을 낳습니까? 연단을 낳습니다. 자, 연단이 무엇입니까? 경험을 갖는 겁니다. 그러한 품격과 기질을 갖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요, 연단을 캐릭터라고 번역해요. 무슨 말입니까? 연단은 하나님이 쓰실 만한 인물로, 하나님이 쓰실 만한 성품과 품격을 가진 그런 캐릭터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쓰실 만한 인물로, 성품으로, 기질로 캐릭터를 만들어 주십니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인물로서의 캐릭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전도의 자리에서, 구역 심방의 자리에서 어디에 있든지 연단을 낳는 그러한 캐릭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끝부분에 캐릭터를 갖게 된 사람, 연단받은 사람이 얻는 선물이 나옵니다. 무엇을 이룹니까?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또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만나면 무너지는 게 아니라, 환난을 만나면 넘어지는 게 아니라 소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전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환난 속에서 오래 참았습니다. 인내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인내를 감당했습니다. 그 인내를 통해 바울은 오직 주님을 위해 죽음도 불사하는 복음의 사람이라는 연단을 받게 됩니다. 복음 맡은 사람이라는 캐릭터를 갖게 됩니다. 특별히 이방인 복음 전도자라는 캐릭터를 갖게 되었습니다. 원래 바울은요, 잘 참지 못했습니다. 원래 오래 참지 못했습니다. 화도 잘 냈습니다. 그런데 환난과 인내와 연단을 통해 오래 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특별히 이방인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꿈이 성취되는 소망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고난을 그렇게 즐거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요, 오직 주님을 위한 캐릭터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지성소로 들어가는 은혜를 맛보는 일을 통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일을 위해 과정이 필요한다는 거예요. 어떤 과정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단계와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환난이 와도 주저하지 마시길 소원합니다. 화부터 짜증부터 내지 마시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인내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순간 그러면 내가 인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인내가 나를 연단시킵니다. 주님의 일꾼이 되는 캐릭터가 되어 나를 연단시킵니다. 그리고 내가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자 애쓰고 있는 거예요. 그 연단이 그렇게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며 더욱 약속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주님을 더욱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믿음으로 은혜로 들어가는 일입니다. 지성소로 들어가는 일, 예수 믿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도 예수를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죠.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가 있다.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미래의 보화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다시 우리는 또 한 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맡기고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야 이제 드디어 인내의 단계로 나아가고 연단으로 내 기질과 성품이 바뀌고 주님이 쓰실 만한 것으로 변화되어 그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스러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요, 예수님 더 잘 믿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의지하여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것, 그리하여 환난, 인내, 연단, 소망의 역사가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